자, 오늘은 체스 입문자, 초보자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체스의 기본 전략부터 알아야 되는데요. 체스의 기본 전략은 활동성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고요. 활동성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합니다. 누가 더 많은 지점을 컨트롤할 수 있는지가 활동성이고요. 자, 포지션을 보시면 이런 나이트는 활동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칸을 움직이는 활동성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이 비숍의 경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 비숍은 아홉 칸의 활동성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활동성의 차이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누가 더 활동성이 더 많나요? 백일까요? 흑일까요? 너무 쉽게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백이 기물이 하나 더 많으니까 두 배니까 상대방보다 지금 두 배의 활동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즉 기물이 많으면 포지션의 활동성이 더 높아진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보드를 보시면 이번에는 기물의 수가 서로 같습니다. 근데 활동성의 차이는 다르죠. 왜냐하면 구석에 있는 나이트는 두 칸 움직일 수 있는데 중앙에 있는 나이트는 더 많은 지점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기물이 중앙에 가까이 갈수록, 기물의 수가 같다면 중앙에 가까이 갈수록 활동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물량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 초반부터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중앙을 더 차지하려는 노력, 기물의 중앙화, 중앙 싸움이 체스 오프닝의 핵심이 됩니다. 체스 오프닝은 기물을 조화롭게 배치하는 단계를 말하는데요. 초보 때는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매 순간 의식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오프닝을 잘하는 방법입니다. 그 세 가지 키워드는 중앙, 전개, 킹의 안전인데요. 중앙은 아까 전에 이미 설명을 했고, 기물 전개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설명하자면 오른쪽에 네 개가 있죠. 쉽습니다. 폰 먼저 움직이시고요. 그 다음에 나잇과 비숍 전개를 한 다음에 castling, 그 다음에 중앙 폰도 또 움직일 건데요. 한 칸이나 두 칸. 사실 두 칸 움직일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상대방이 방해를 할 거예요. 그러면 한 칸이나 두 칸을 한 다음에 나이트와 또 비숍 발전하죠. 비숍도 사실은 여러 군데 다 괜찮습니다. 그러면 나이트와 비숍 중앙 폰 움직이고 나면 룩과 퀸, 룩 이렇게 메이저 피스가 뒤에 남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퀸을 전개를 하게 되면 룩 사이가 비어있죠. 이거를 룩을 링크했다, 룩을 연결했다고 표현하는데요. 여기까지 룩을 연결할 때까지가 오프닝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조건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체스에서는 적당하게 모든 기물을 다 효율적으로 배치를 다 한다, 모두 쓴다, 이 개념을 다르게 얘기하면 룩을 연결할 때까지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룩을 연결하면 오프닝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 중앙폰에 대해서 볼게요. 이포가 있고 디포가 있습니다. 어, 이 둘의 수의 값어치는 둘 다 좋은데요. 비슷합니다. 그런데 체스 초보 때는 이포를 먼저 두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이유는 이게 사용 난이도가 좀 더 쉽기 때문입니다. 이 수는 초보 때부터 마스터 레벨 챔피언까지 전천후 만능으로 많이 쓰이는 수이고요. 디포 같은 경우는 초보 때 쓰기엔 조금 사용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이게 알고 두는 것과 모르고 두는 거의 갭의 차이가 이포에 비해서는 좀 더 더 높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포를 먼저 추천드리는데요. 이 수는 동시에 네 개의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중앙 컨트롤을 도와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비숍 길을 열게 되고 퀸의 길을 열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나이트 발전하면 폰으로 쫓아낼 수 있는 힘까지 같이 갖고 있습니다. 중앙 폰을 움직인 다음에는 나이트와 비숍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나이트 먼저 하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이트의 경우는 처음엔 정말 활동성이 아예 제로에 가깝기 때문이에요. 얘는 아예 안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비숍은 왜 비숍을 좀 더 나중에 빼냐면 비숍은 시작 위치부터 약간의 활동성을 조금 갖고 있습니다. 여기 컨트롤하고 있죠. 흑이 이렇게 비파이브 하는 거를 방해를 하고 있죠. 그래서 나이트는 아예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얘의 활동성을 먼저 찾아주려는 거고, 비숍은 시작 위치부터 약간의 활동성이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비숍은 좋은 곳을 여러 군데 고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좋을 수도 있고 여기가 좋을 수도 있고 여기가 좋을 수도 있고 계속 상대하는 거에 따라서 고를 수가 있죠. 그런데 나이트의 경우는 시작 위치에서 이렇게 세 군데 움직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나이트를 중앙을 향해 전개하는 게 대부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석을 향해 가게 되면 얘 너, 나이트가 너무 구석에서 중앙이랑 멀어졌죠. 그래서 나이트의 좋은 곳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이트 먼저 배치를 하게 되고 비숍은 좀 더 나중에 배치를 하게 되는데, 이게 무조건이라고는 할 수 없거든요. 무조건 양쪽 나이트 먼저 빼고 비숍 뺀다 이런 건 아니고요. 적어도 두 번째 수에는 오른쪽 나이트나 왼쪽 나이트를 빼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는 안 쓰고 있는 기물들 비숍, 비숍, 나이트가 있잖아요. 이거는 약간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입맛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비숍 먼저 이렇게 빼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또 중앙폰 미는 걸 먼저 해도 좋을 때가 많고, 나이트 먼저 빼는 게 좋을 때가 많고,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아마 다 좋은 경우가 많을 겁니다. 자, 이제 castling에 대해서 볼 건데요. castling은 일반적으로 오른쪽으로 하는 게 좀 더 많긴 하죠. 언제 이포 오프닝 경우에. 무조건은 아닌데요. 이포 오프닝을 하게 되면 초반에 오른쪽 기물들을 좀 더 빨리 뺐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래서 오른쪽 kingside castling이 좀 더 많고요. 어, 억지로 조금 delay 하면서까지 queenside castling 하려고 노력을 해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kingside castling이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어, castling을 왜 하느냐. castling은 왕을 안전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룩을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룩을 어떻게 배치할지에 대한 결정이에요. 그래서 룩을 중앙으로 좀 더 빨리 배치하는 룩을 쓰는 방법이 castling이고요.
오프닝에서 효율적인 한 턴의 가치는 영 점 삼 점입니다. 폰의 삼분의 일의 값어치인데요. 오프닝에서 쓸데없는 수는 한 턴을 낭비한 거고 영 점 삼 점 손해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전개 속도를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데요. 시간 손해인 행동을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초반에 퀸을 빨리 전개하지 말아라는 격언을 들었을 겁니다. 초반에 퀸을 빨리 가게 되면 나이트한테 쫓겨납니다. 나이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상대방의 평범한 전개에 쫓겨날 수밖에 없고요. 그럼 만약에 시작 위치로 돌아가게 되면 한 템포, 체스에서 한 턴을 템포라고 하는데 한 템포 낭비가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좀 더 써보겠다고 욕심부려서 이렇게 계속 남아있으면 나이트한테 또 쫓겨나고 도망가면 또 디포 치면서 비숍길 여니까 또 비숍한테 공격하니까 또 도망간다면 이건 사실 흑이 여러 번 퀸을 움직인 것 같지만 사실상 한 번 움직인 위치랑 같잖아요. 그래서 흑은 사실 한 턴을 둔 거랑 마찬가지다라고 보면 되는데, 백은 잘 보면 한 번 뒀고 두 번 뒀고 세 번 뒀고 네 번 뒀고 적어도 세 턴, 네 턴의 장점이 있고, 또 이 퀸의 위치는 이미 나이트한테 쫓겨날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적어도 이 상황은 백이 세 턴 또는 네 턴 정도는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마치 폰 한 개를 먹은 것과 같은 차이가 이미 나고 있는 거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체스의 기본 전략은 활동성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고, 오프닝의 핵심 키워드는 중앙 전개 킹의 안전이고, 초반에 올바른 추천되는 기물 전개 방법은 중앙 폰으로 움직인 다음에 나이트와 비숍을 먼저 전개하고 castling을 하고 그 다음에 퀸을 전개하면서 룩을 연결하는 겁니다. 체스에서 한 턴의 값어치는 영 점 삼 점이고 시간 손해가 날 수 있는 행동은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습니다.